추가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건전한 정통교회에 출석하는 권사님으로 성가 합창 경험이 있으시면 됩니다.
충성!
응시 자격은 65세 이하며 매주 수요일 오전 11시 30분에 구티비 대회의실에서 정기 모임이 있습니다.
충성 안 하면 충성이야.
문의 전화는 1522-5221입니다.
충성을 해야지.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갓티비 합창단 추가달라.
사당역 5번 출구에 위치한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신학에서는 수시로 신입 편입생을 모집합니다. 저렴한 학비와 다양한 장학제도, 여목제도가 활성화돼 있는 총회신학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입학 상담 전화는 02-3486-5500입니다.
공짜, 공짜, 프리, 프리.
구티비 합창단에서는 음악적 재능과 열정을 가진 기독교 건전교단 소속의 목회자 및 성도님들을 모집합니다. 응시 자격은 담임 목사 추천 또는 기존의 합창단원 추천으로 가능하며 방송선교와 국내외 찬양선교에 관심 있는 분들을 선별해 합창단을 추가 모집하오니 많은 지원 바랍니다. 매주 월요일 오후 6시 30분에 구티비 대회의실에서 연습이 진행됩니다. 문의 전화는 1522-5221입니다.
오돌이 됐어. <laughs> 오돌이 됐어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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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돌이. 우리는 일본을 정말 공부해야 됩니다.
하룬은 오랫동안 굶주렸습니다.
공부의 대상이야. 모든 게 멘토링이거든요.
먹을 것은 전혀 남지 않았습니다.
딱 우리 시스템이 다 모든 시스템 안에 있는데 공부 1번 워크, 일이 돼야 되고 일이 돼야 되고
하룬의 엄마는 도움을 애타게 기다리지만 아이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도 많은 아이들은 배고픔에 쓰러져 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굶주림을 멈출 수 있습니다.
공부라 그래요. 다 공부 과정이고.
컨선 월드와이드는 전 세계 가장 소외된 곳의 아이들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이, 그런데 하나님 일이 또 우선이지.
더 많은 아이들을 도울 수 있도록 월 10,000원을 후원해 주십시오.
우리가 개인적인 사심, 욕심, 탐심 이런 거 또 막 축복을 하면 되는데 괜히 막 저주, 불신, 지옥이야.
여러분의 후원은 아이들의 생명을 살리는 긴급 식량이 되고 한 가족의 양식이 되어 이들을 굶주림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없이는 살 수가 없고 될 수도 없고 아무것도 소망이 없는 이 척박한 땅이 되는 거죠.
1644-4106으로 전화 주셔서 지금 월 10,000원의 후원을 약속해 주십시오. 하룬과 같은 아이들은 더 오래 기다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멸망의 길로 들어섰다. 근데
예술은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구원의 길이 있어요, 없어요? 성공의 길이 있어요, 없어요? 살 길이 있어요, 없어요? 다 이미 정해져 있는 이 우리가 이 시스템 안에 있는데, 아, 나는 저 우리 윤석열 목사님, 이 목사님, <laughs> 목사님 하셔야 돼.
세상의 중심을 향해 도전하면서 인생의 목표가 새로워지고 사람이 새로워집니다.
노회는 목사님 하시는 거 아니야?
창의적인 감성과 따뜻한 인성을 배우는 것, 이 모두가 예술입니다.
<laughs> 네, 프리덤하고 아주 그냥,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 근데 보니까, 누가 해도 하는데 똑똑한 사람이 한다 그래요.
기독교 대학의 글로벌 리더, 백석예술대학교.
뭐든지 우리가, 야, 이제,
보라 속에 엄마와 아이들이 끝없이 공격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가 참 안 돼요. 뭐시기가. 우리는 근데 정확하다는 거죠.
악화되기만 하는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둔다 그랬거든.
더 펠로우십은 24시간 전쟁 난민들의 탈출을 돕고 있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우리 뿌릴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또 이제 끝난단 말이야.
후원 문의 1833-9581. 전장에서 싸워야 하는 아빠와 생이별한 아이들은 대피소의 차가운 바닥에서 두려운 밤만
The end. 분명히 끝나는 시간이 있으면 그 끝나는 시간 끝나는 거 우리가 땅에서는 사망 아니야.
이들을 위해 식량과 의약품을 후원했지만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사망도 근데 끝이 아니라 진짜 끝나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아, 우리도 이제 달려갈 게 나가자.
이들의 고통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 아이의 일상을 지켜주세요.
잠 자꾸 근데
후원 문의 1833-9581 더 펠로우십.
나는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아멘 할렐루야 샬롬 thanks Father 듣든지 못 듣든지 우리가 근데 이제 일을 하나님이 하신다 이거야.
내 생에 다시 돌아오지 않는 영원히 사랑했던 순간.
우리는 뭐야 그냥 아멘 할렐루야 샬롬 thanks Father I love you Jesus Christ Jesus Jesus baby Jesus Jesus baby니까 God you God bless you 기도로서밖에 할 수 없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영이 당신이 함께하기를.
당신의 소망과 사랑이 깃들어진 곳. 햇살이 좋은 어느 날 당신을 만나러 갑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 크리스찬 메모리얼 파크.
응?
시험에 나오는 전문 용어들은 전부 한자어잖아요.
그럼 이 사람 내가 만났을 대책이 없어.
한자를 공부했더니 정말 쉬워졌어요.
하나님이 거기 영이 성령이 성령을 부어주고 물과 피와 성령으로 거듭나고 깨끗하게 씻어주고 성령을 부어주고 이런 일을 하는 거야.
시험을 보려면 암기할 게 많잖아요. 한자를 공부하면서 풀이가 저절로 되니까 암기가 금방 되더라고요. 전통 과목을 포함한 모든 암기 과목 용어의 대부분은 한자어입니다.
그럼 천국 가는 밝은 길로 인도를 해주고.
무작정 암기하지 마시고 먼저 용어부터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만약에 내가 갑자기 죽었어. 당황하지 않겠어.
쉽게 공부하는 말로 쓰는 톡톡.
영혼도 당황하는 거야. <laughs> 제가 누워있네.
오잉? 한자를 공부.